오늘은 이 스틱 하나만 있으면 할 수 있는 6가지 퍼팅 연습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 헤드의 alignment입니다. 이 헤드라는 부분이 몸에 비해서 수직으로 얼라인이 돼 있어야 됩니다. 많이들 몸은 정렬이 잘 돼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헤드가 이렇게 열려 있거나 닫혀 있는 분들이 많아요. 스틱을 발 사이에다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그 앞에 티를 또 이렇게 하나 둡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 티랑 이 스틱이 일자가 이렇게 돼야 되고, 우리가 연습할 부분은 이 티랑 이 헤드랑 이 스틱 이 세 개가 동시에 일자를 맞출 수 있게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을 칠 겁니다. 저의 두 번째 방법으로는 이렇게 퍼팅 스트로크 할 때 이 팔로우 때 이렇게 위쪽으로 심하게 들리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꼭 팔로우가 낮은 게 절대로 좋은 건 아닙니다. 근데 너무 심한 분들을 위해서 이 연습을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서 티를 하나 이렇게 꽂고 그 위에 스틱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. 그리고 공의 위치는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대략 한 뼘 정도에다가 위치시키고요. 옆에서 봤을 때는 이 공을 반 정도 걸쳐서 이쪽에다 놔둡니다. 왜냐하면 공이 너무 앞쪽에 있으면 팔로우가 낮아도 샤프트에 맞아서 치고 넘어갈 거고요. 그리고 너무 이쪽에 있으면은 피드백을 받지 못하겠죠. 그래서 적당한 기준은 여기 반 정도에 걸쳐 가지고 이렇게 놓고 칠 거고요. 팔로우가 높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치고 넘어가겠죠. 스트로크가 낮게 잘 빠졌다 그러면 이렇게 잘 빠져나갈 겁니다. 저의 세 번째 방법은 pendulum입니다. 시계추를 보게 되면 가장 위에가 고정이 되어 있고 밑에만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만약에 이 끝이 어딘가에 몸에 이렇게 부착돼 있다면은 고정이 돼서 시계추처럼 정말로 스트로크가 되겠지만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이 사이에 있는 공간이 스트로크 하는 내내 유지가 잘 되어야지만 pendulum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공이 맞을 때 이 헤드가 어떤 각도로 접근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근데 그거를 일관성 있게 해주는 게 이 pendulum이에요. 결국에는 공이 잘 굴러가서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 롤이 좋기 위해서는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. 일단은 임팩트, 공이 헤드에 맞는 그 찰나에 이 헤드의 각도가 얼마나 누웠는지, 그리고 이 헤드가 공을 접근하는데 이 접근하는 각도가 얼마나 완만한지 급격한지, 이제 그 두 가지 요소에 따라서 이 롤이 얼마나 밀릴 건지 결정이 되는 건데요. 그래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스틱의 끝을 이 헤드 뒷면에 끼워 넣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연습 스트로크를 하는 겁니다. 저의 연습 방법 네 번째로는 이렇게 햇빛이 좀 난 날은 스틱을 꼽으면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림자 위에다가 공을 놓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이 연습이 당연히 뭐 스틱을 바닥에 깔아놓고 하는 연습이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두 가지를 체크를 해주는데요. 스트로크를 하는 내내 이 헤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피드백을 줍니다. 두 번째로는 이 lie의 양이 정직하게 얼마만큼 타는지 알려줄 수 있습니다. 정직한 커브의 양을 알기 위해서는 이 셋업 때 헤드가 어딜 보고 있는지 확신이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당연히 스트로크가 좋아서 헤드가 본 방향으로 공이 출발이 돼야 되는 건데, 그 조건 두 가지 조건이 충족이 돼야지만 이 공의 양을 판단이 되는데, 만약에 공을 쳤는데 이렇게 맞았다. 그러면 이만큼의 커브를 가진 lie라고 우리는 명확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거죠. 다섯 번째 방법으로는 스틱을 이렇게 바닥에 수직으로 꼽은 상태에서 연습을 하는 건데요. 이 방법은 두 가지를 알려줍니다. 첫 번째로는 정확한 공의 위치를 알려주고요. 두 번째로는 스트로크를 하는 내내 머리의 움직임을 알려줍니다. 앞에서 봤을 때 스틱을 수직이 되게 꽂아주고요. 그게 확인이 됐으면 이렇게 옆으로 와서 스틱이 수직이 아닌 살짝 앞쪽으로 공 쪽으로 기울어지게 해야 합니다. 이게 완전 일자 수직이라면 이 정도 기울림이 적당하고요. 그 이유는 보통 공 위치가 눈 밑에 바로 위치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놔야지만 머리의 움직임도 그렇고 공 위치가 확인이 될 텐데 칠 수가 없으니까 저희는 이만큼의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각도를 공 쪽으로 기울여 놓고 공으로 들어와서 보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나오는데요. 사람들이 추구하는 공의 위치는 다르겠지만 일관성을 원한다면 예를 들어 본인이 원하는 공 위치가 왼쪽 눈 밑이다. 그러면은 이렇게 검정 부분만 시야에 들어와야 합니다. 만약에 이 검정 부분 외에 이렇게 스틱이 보인다 그러면 공이 너무 왼쪽으로 가 있던지 아니면 이렇게 돼 있으면 공이 너무 오른쪽으로 가 있는 거겠죠. 그래서 그런 기준점을 하나 가지고 일관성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으로는 두 번째는 퍼팅 스트로크를 하는 내내 머리 움직임이 이렇게 해놓고 오른쪽으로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렇게 보일 거고, 그 다음에 왼쪽으로 움직인다 그럼 당연히 또 이렇게 보일 겁니다. 제가 알려드리는 마지막 방법으로는 이 헤드가 어딜 보고 있는지 명확하게 스스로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. 저는 이렇게 티를 5개를 꽂아 놓고 만약에 제가 이 하얀 티를 조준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 제가 평소에 하듯이 셋업을 해서 거기다 딱 조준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걸 확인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거치해 놓고 뒤로 와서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다시 들어가서 또 조정을 할 수 있고 이거를 상당히 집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뭐 이런 도움 없이 셋업을 해서 뒤에서 이렇게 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움직이면서 당연히 헤드가 틀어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몇 번 하다 보면 힘들어요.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끝이 뭐 샤프트나 그립 끝에 이렇게 맞닿을 수 있을 정도의 높이로 잘 꽂아 놓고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